최근 미국 매체가 이재명 대통령의 G7 참석을 특집 뉴스로 다루고 나서면서 국제사회에서 큰 반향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특별한 국정운영 노하우가 주요 칠 개국에 엄청난 감명을 선사하고 있다며 미국 매체가 이에 대해 아낌없는 극찬을 쏟아붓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유럽과 아시아 지역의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미국 매체 유라시아 리뷰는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적인 G7 대비는 대한민국을 세계 선진경제의 중심으로 발돋움케 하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이천이십오 년 캐나다에서 열리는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는 대한민국에 있어 중대한 기회로 평가된다고 전했습니다. 바로 이번 정상회의는 이재명 대통령의 첫 G7 무대이자 한국이 단순한 지역 경제 강국을 넘어 글로벌 중견국으로 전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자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강력한 경제력과 첨단 기술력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리더십 아래 추진되는 외교적 접근 방식을 통해 G7 의제의 실질적 가치를 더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정상회의에서 한국은 경제적 강점과 혁신적 정책은 물론이고 전략적 외교 노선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 안정과 디지털 거버넌스 그리고 지역 안보 문제에 있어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음을 입증할 것으로 보인다. 이는 국내 정치적 도전과 외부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다. 이천이십오 년의 데이터 기반 분석과 재앙 요소에 대한 전략적 관리 능력을 통해 한국은 G7이 전 세계적 과제에 집단적으로 대응하는 데 있어 독창적인 통찰력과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이 매체는 세계적인 경기 둔화와 보호무역주의의 확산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만큼 글로벌 안보위기에서 실질적인 경제 성장 방안을 강구해야 하는 주요 경제 국가들에게 있어 이재명 대통령의 G7 참석은 큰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고 극찬했는데요. 이 매체는 오이시디와 한국개발연구원의 공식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의 일시적 경기 후퇴 이후 한국 경제는 이천이십오 년에 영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여러 선진국들을 상회하는 수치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수출을 이끄는 주요 품목은 반도체와 자동차다. 다만 서비스 부문의 임금 상승이 제한적인 탓에 내수는 부진하며 가계부채는 지디피의 백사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어 연간 소비 증가율은 영 점 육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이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재정 부양책을 단행하여 인프라 개발과 그린 수소 프로젝트를 비롯해 중소기업 대상 지원을 결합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한국은 이러한 수요 진작과 구조개혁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경기 순환에 대응하는 G7 글로벌 정책 틀과 공급망 다변화 전략을 지지하고 있다.
또한 이 매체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뿐만 아니라 한국은 재생에너지와 첨단 제조업에서도 빠른 전환을 통해 녹색 산업화의 모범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한국은 재생에너지 연구개발에 미화 백사십팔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태양광 및 해상풍력 설비 사 점 이 기가와트 규모의 설치로 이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한국의 리튬이온 배터리 산업 역시도 십팔 퍼센트 성장함으로써 세계 이 위의 배터리 생산국으로 자리 잡았다고 덧붙였는데요.
뒤이어 미국 매체는 이재명 대통령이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전에 경제성장을 촉진하면서도 기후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중위소득 국가의 모델을 제시하기 위해 오조 원 규모의 녹색 전환 기금을 설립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G7 정상회의에서 자국의 기금 구조를 바탕으로 신흥국의 핵심 청정에너지 프로젝트의 재정을 지원하고 수소 인프라에 대한 공통 기준을 마련하기 위한 녹색 회복력 시설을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 매체는 디지털 분야와 첨단 기술 분야에서도 한국은 세계 최강대국 면모를 갖추고 있는 만큼 G7 정상회의를 계기로 주요 칠 개국 정상들이 이재명 대통령과 다각적인 동맹을 구축하는 것에 더해 한국을 G7에 가입시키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G7 정상회의는 디지털 거버넌스와 사이버 안보 논의에 있어 한국의 미래기술 전문성을 반드시 반영해야 한다. 이 분야는 중심적인 참여가 정당하며 한국은 그에 걸맞은 역량을 갖추고 있다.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초 산업용 인공지능 프로그램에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지원하여 스마트 조선부터 정밀의료에 이르기까지 총 사백육십 개 프로젝트를 후원했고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에도 이억 달러를 투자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시행된 에이아이 기본법은 고위험 에이아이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업에 대해 의무적인 위험평가 실시와 연간 투명성 보고서 제출을 요구하고 있다. 정부와 산업계 그리고 시민사회 대표로 구성된 에이아이 윤리자문위원회도 새롭게 출범해 부문별 지침 개발을 위한 회의를 다섯 차례 개최했다. G7은 한국의 적응형 거버넌스 모델을 수용해야 한다. 이 모델은 규제 샌드박스와 이해관계자 공동참여를 비롯해 사후 평가를 통합하여 현실적인 에이아이 원칙을 정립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디지털 인프라는 한국이 경쟁 우위를 보여주는 핵심 분야다. 한국은 모바일 초고속 인터넷 보급률이 구십팔 퍼센트로 세계 최고 수준이며 전국의 팔십오 퍼센트의 광가입자망이 구축되어 있어 글로벌 연결성 지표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한국은 전자정부 플랫폼을 통해 연간 십이억 건 이상의 전자행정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실명 기반 디지털 신원 확인 시스템인 리얼아이디에는 사천칠백만 명이 등록되어 있다. 이러한 디지털 자산은 팬데믹 당시 비대면 서비스 확대의 핵심적 역할을 했으며 온라인 투표 시범사업이나 원격의료 등에서도 그 효용성이 입증되었다.
이 매체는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이번 G7 정상회의에 참석한 이재명 대통령은 상호 운용 가능한 디지털 신원 기준과 데이터 이전 역량을 비롯해 국경 보안 절차 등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이는 G7의 디지털 정책 우선 과제와도 긴밀히 연계되는 만큼 이번 정상회의에서 다른 그 어떤 정상들보다 큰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한국의 정치 및 외교적 지형이 매우 복잡한 구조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균형 외교를 통해 오늘날 세계 최고의 경제선진국으로 발돋움한 만큼 현재 미중 갈등과 트럼프의 자국우선주의로 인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고 있는 세계 각국에게 실용과 국익을 앞세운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노선은 매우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오십삼 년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통해 미국과 공식적인 군사 동맹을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중국과는 광범위한 경제적 관계를 맺고 있으며 북한과는 예측 불가능한 관계를 지속하고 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전략적 유연성을 바탕으로 한미 동맹을 유지하면서도 베이징 및 도쿄와는 구체적인 협력 이니셔티브를 병행 추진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한국과 중국 간의 총교역 규모는 이천육백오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는 한국 전체 교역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해 중국이 최대 교역국임을 보여준다. 반면 미국과의 교역은 천사백오십억 달러로 전체의 십구 퍼센트 수준이다. 개성공단을 포함한 남북 경제협력 사업에 대한 일 점 오 트랙 대화는 북한이 비핵화의 진전을 보일 때까지 중단된 상태다. G7의 안보 관련 논의는 한국이 축적한 다자안보 대화 경험과 천오십 명 규모의 유엔 평화유지군 파병에 더해 핵안보연락그룹에서의 리더십으로부터 큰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미국 매체는 향후 G7의 외교 및 경제 전략은 이재명 대통령처럼 실용적이어야 하며 기존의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명확하고 구체적인 해법 중심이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뒤이어 이 매체는 G7 정상회의를 계기로 이재명 대통령이 반도체 전략 비축제와 에이아이 윤리 인증 동맹을 비롯해 인도태평양 신뢰 구축 메커니즘 같은 구체적인 조치를 제안함으로써 공동의 현안에 대한 리더십을 적극적으로 피력했다고 극찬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첫 번째 G7 정상회의는 한국에게 경제적 강점뿐만 아니라 거버넌스 혁신과 전략적 국제관계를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다. 이천이십오 년의 데이터와 정책 성과에 기반한 실증적인 개입을 통해 한국은 G7의 경제체제 구축과 더불어 신기술에 대한 윤리 기준 수립과 불안정한 안보 환경의 안정화라는 핵심 사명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다. 한국은 대국 간 경쟁과 국내 정치적 도전 속에서도 유연한 접근법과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기술적으로 진보하며 포용적인 글로벌 질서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해결 중심의 파트너로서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G7 정상회의에서 보여준 국정운영의 본질은 명확하다며 이재명 대통령이 제시한 데이터 기반과 기술주도 그리고 제도화된 윤리와 다극화된 외교 전략은 지금 세계가 직면한 경제 불안과 안보 불확실성이라는 총체적 위기를 돌파할 실질적인 해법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이 매체는 G7이 이제 과거의 관성을 벗어나 그 누구보다 이재명 대통령의 전략을 주의 깊게 분석하고 필요한 부분은 수용하며 더 나아가 이재명식 글로벌 거버넌스를 채택해야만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매체는 대한민국이 보여준 새로운 중견국의 모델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다가오는 세계 질서의 생존 매뉴얼이며 그 중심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있는 만큼 G7은 지금 이 모델을 따라야 할 시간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